나 치킨 너겟 있는 쪽이랑 치킨 너겟 있는 쪽이랑 패티 있는 쪽이랑 시원하게 빨아줍니다, 여러분들. 자, 먹겠습니다.
Welcome to McDonald's. How can I get you started?
Thank you.
Thank you.
내 세상은 내가 스스로 만들 거야. 어디를 주차를 하면 주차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요? 오늘 정말 특별한 날이죠. 예, 아마도 현재 미국 음식을 대표하는 그런 음식이 되겠습니다. 시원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품 구성. 자, 여러분들 익숙하죠? 누런 봉다리. 예, 익숙하죠? 예, 첫 번째, 감튀. 감튀입니다, 여러분들. Medium 사이즈로 했습니다. Medium 사이즈. Large 사이즈가 있는데 large 사이즈는 이거보다 한 두 배가 더 큽니다, 여러분들. 근데 오늘은 이제 제가 좀 그렇게 어, 배고픈 상태는 아닙니다. 예, 그래서 그냥 medium으로 예, 발랐습니다. 그 다음에 어, 냅킨, 예, 아구를 닦아줘야 되니까 냅킨을 잊지 말라규. 어, 치킨 너겟 어, 네 조각짜리로 시원하게 발랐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죠. 쿼터 파운더, 더블 쿼터 파운더, 쿼터 파운더라 해가지고, 예, 이거 패티가 조금 더 두껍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한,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냄새 테스트 먼저 싹싹하고 그 다음에 어, 패티, 예, 패티김 선생님을 시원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아, 또 그러면데 제가 ranch 두 개를 달라고 했는데 ranch 하나랑 이제 바베큐 소스를 어, 넣어주는 어, 본인들의 기호에 맞게, 제 기호가 아니고 본인들의 기호에 맞게 넣어주는 어떤 그런 센스, 어, 그런 걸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바베큐 소스랑 그 다음에 ranch 소스, 어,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료수, 예, 예, 아구창 시원하게 밀어넣는 다이어트 코크. 예, 저는 항상 다이어트 코크를 어, 주문을 합니다, 여러분들. 예. 맥도날드에서도 수제버거 맛을 낼 수 있도록 여러분께 꿀팁을 하나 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패티 두 장에, 아, 이게 제 면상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패티 두 장에 치즈도 두 장 얹어져 있고, 예, 그런 구성이 되어 있고, 이걸 딱꿍을 딱 열어보면, 딱꿍을 딱 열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얄궂이게, 어, 굉장히 얄궂은 구성, 예, 그 양파 몇 조각이 넣어놓고 케찹이랑 머스타드, 그 다음에 맥도날드의 어떤 특징은 여러분들 마요네즈를 안 뿌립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쿼터 파운드 같은 경우는 마요네즈 안 넣거든요. 그리고 이제 피클 두 개, 예, 피클 두 개, 예, 야채를 빼먹으면은 약간 마음의 가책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넣고, 치킨 너겟 네 조각짜리, 예, 네 조각짜리인데, 아, 여러분들 네 조각짜리인데 다섯 조각 넣어놨습니다. 예, 오늘은 운수가 좋은 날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먹기 전에 냄새 테스트부터 가겠습니다.
나 하우! 이게 냄새부터가 여러분들, 냄새부터가 지금 갓 조리를 해가지고 와, 냄새가. 이거 쿼터 파운더, 지금 쿼터 파운더랑 너겟이랑 감티 해가지고 음료수 해가지고 지금 십사 불을 줬습니다. 십사 불. 뭐 환율 어떻게 뭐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 그 만 오천 원 정도, 만 육천 원 정도 한국에 하겠죠. 싼 게 아니에요. 싸진 않습니다. 쿼터 파운더가 여러분들 맥도날드 버거 중에선 제일 단가가 센 겁니다, 여러분들. 예. 그런데 그래도 맥도날드이기 때문에 수제버거의 어떤 그 퀄리를, 퀄리티를 따라갈 수는 없다. 하지만 제가 오늘 어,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맥도날드의 쿼터, 더블 쿼터 파운더도 어, 수제버거의 맛을 낼 수 있는 방법. 요거 치킨 너겟 있죠. 이거를 같이 주문합니다. 치킨 너겟 두 개 있지 않습니까? 두 개를 여기다 낀가 넣습니다. 딱 낀가 넣으면은 딱, 딱 사이즈가 좋거든요. 요래 가지고 눌러줍니다. 딱 잡아줍니다. 잡아준 다음에 치킨 너겟 있는 쪽이랑 치킨 너겟 있는 쪽이랑 패티 있는 쪽이랑 시원하게 빨아줍니다, 여러분들. 자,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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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맛 찌긴다. 그 패티에서 나오는 그 육즙 있지 않습니까? 쇠고기 특유의 고소하면서 뭐 감칠맛이 시원하게 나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소고기를 위, 위에 이빨이 씹으면서 씹는 동시에 육즙이 팡 터지면서 치킨 너겟의 어떤 그 튀김 옷과 그 튀김 옷 바로 밑에 있는 그 지방질 있지 않습니까? 그 기름, 기름 지방. 그게 시원하게 터지면서 목구멍에 윤활유 역할을 하면서 시원하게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수제버거 여러분들 보시면은 그 텍사스 버거라고 있거든요. 텍사스 버거는 뭐냐면은 패티랑 그 다음에 그 어니언 링 있지 않습니까? 양파, 튀긴 양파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얹어갖고 이렇게 주는 게 있거든요. 근데 맥도날드에는 여러분들 양파 튀김이 없기 때문에 치킨 너겟을, 어, 단가가 싼 치킨 너겟을 주문을 해가지고 거기다 넣어가지고 먹으면은 그 양파 튀긴 거 이런 얹어주는 텍사스 버거 있지 않습니까? 텍사스 버거의 어떤 그런 맛이 납니다, 여러분들. 거기다가 바비큐 소스가 있는 얹어준다? 그러면 바로 수제버거 맛이 나거든요. 그, 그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아이고 돌쇠야, 니가 이거 다 해가지고 만 오천 원에 줬다 했는데, 아니 아, 짜다시리 그 만 오천 원 가지고 수제버거 집에 가갖고 먹으면 되지 뭐 그걸 가지고 추천을 하고 그러냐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여러분들 이제 미국 여행이나 뭐 이런 거 가실 때 그 주변에 수제버거가 없, 없을 경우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미국에는 이제 고속도로를 보면은 한국처럼 이제 휴게소가 없어요. 예, 휴게소가 없고 주유소가 있거든요. 주유소가 있는데 바로 주유소 옆에 어, 대개 패스트푸드점이 있어요. 에이앤더블유라든지 맥도날드라든지 서브웨이라든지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사막 한가운데 달리는데, 사막 한가운데 고속도로를 달리는데 한국처럼 이렇게 그, 커다란 휴게소가 없고 휴게소 우동 한 그릇 묵으면서 그렇게 하는 게 없어요. 그냥 딸랑 패스트푸드점이 많거든요. 그냥 맥도날드를 발견했다. 그러면은 더블 쿼터 파운더를 해가지고 패티 사이에 치킨, 어, 치킨 너겟을 딱 끼워가지고 그래 먹으면은 여러분들 바로 갑니다. 예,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꿀팁을 한번 알아두시고 여러분들. 어, 그 다음에 음, 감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감티는요, 여러분들, 이게 튀긴 지 너무 오래돼갖고, 튀긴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택배 박스 씹어 먹는 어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들. 예. 음, 예, 실망스럽습니다. 예, 실망스럽습니다. 맥도날드 감자튀김학 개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맥도날드는 일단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맛소금을 엄청나게 뿌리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짭짤합니다. 예, 짭짤한데 맥도날드의 어떤 그 감튀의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끝이 날카롭게, 예, 날카롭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끝은 바삭바삭해요. 바삭바삭하고 요, 요 중간에 있지 않습니까? 중간에 약간 통통하기 때문에 씹는 맛이 이렇게 바삭바삭하고 서걱서걱한 게 그게 같이, 같이 주거든요. 다른 데는 그냥 통짜로, 통짜로 이렇게 쭉 이렇게 두껍게 주는 데도 많아요. 예, 근데 맥도날드 같은 경우는 일부러 요 끝을, 끝을 얍실하게 잘라버리, 잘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맥도날드는 바로 튀기면은 진짜 환상적인 맛입니다. 제가 말씀드립니다. 맥도날드는 바로 튀겼을 때 일 티어다. 예, 아이고 돌쇠야, 바로 튀겨서 안 맛있는 게 어딨냐 말씀하실 수 있는데, 맥도날드는 여러분들 바로 튀겼을 때 일 티어 바로, 바로 올라갑니다. 근데 오래됐다, 오래됐다 하면은 폐급입니다, 여러분들. 폐급, 폐급. 네, 폐급이다. 왜냐? 이게 얍실한, 얍실하게 날카로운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예, 날카로운 부분, 밋돌세 턱선처럼 이렇게 날카로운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 아무튼 어, 날카로운 부분이 있는데 그게 이게 식으면은 굉장히 뭐라고 합니까? 약간 날카로워집니다. 이, 이게 식감이 먹을 때 식감이 맛이 없어요. 네, 맛이 없습니다. 근데 Five Guys 있지 않습니까? Five Guys 같은 경우는 이런, 이런 날카로운 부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식어도, 식어도 그, 그 감튀가 통통하기 때문에 그 식어도 그 기, 기름이 그 안에 갇히거든요. 예, 기름이 같이 있는데 그걸 딱 먹잖아요. 그러면 기름이 싹 나오면서 감자 특유의 그 흙냄새 있지 않습니까? 흙냄새 싹 나오면서 감칠맛이 탁 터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맥도날드의 감튀는 갓 튀겼을 때 아니면은 폐급이고 갓 튀기면은 최상위 티어라는 음, 그 점을 말씀을 드린다는 점 잊지 말라구.
그만 좀 씹으리가 좀 무라 무라 어? 남자 새끼가 막, 막 밥상머리 앞에서 막 말이 그래 많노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시원하게 쭉쭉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나! 와, 여기 맥도날드는 와, 이게 농도가 농도가 확실합니다, 여러분들. 음, 쭉쭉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튀를 갖다가 ranch 찍어 먹습니다. 네. 음. 네, 식사 중에 가장 맛있다는 중앙, 중앙 쪽에, 중앙 쪽에 한번 먹고 홍콩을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아, 너무 맛있다. 음. 진짜 수제버거 안 부럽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장난 안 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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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딜리셔스. 음. 제가 참 생각을 하면 생각할수록 양파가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은, 양파는 약간 그 톡 쏘는 맛이 있지 않습니까? 느끼한 거랑 같이 먹으면은 그 톡 쏘면서 쎄한 그 맛이 느끼한 걸 탁 잡아줍니다. 탁 잡아줍니다. 예, 탁 잡아주기 때문에 바란스가 기가 막히게 잘 맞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음, 진짜 맥도날드는 여러분, 여러분들 신미, 신기한 게 뭐냐면은, 제가 정말 힘들었을 때, 정말 미국에 처음 왔을 때 돈도 없고 영어도 못하고 정말 어려웠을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 먹, 맥, 맥도날드를 먹었을 때도 참 맥도날드가 맛있었고, 지금 어느 정도 자리 잡고 뭐 더 비싼 걸 먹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맥도날드를 먹어도 그때 저 정말 가난할 때, 정말 힘들 때 먹었던 맥도날드처럼 맛있어요. 그, 그 이해를 못 하겠어요. 예. 지금, 지금 이렇게 나이가, 나이를 먹고도, 예, 어릴 때 그 먹었던 그 맥도날드의 그, 그 맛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그대로, 예, 저한테는 오거든요. 음.
제가 봤을 때는 그 맥도날드가 저에게 주었던 그, 그 추억들 있지 않습니까? 예, 추억들. 예, 추억 때문이 아닌가. 그리고 고등학교 때, 참 그때는, 그때 참 고등학교 때는 친구들이랑 뭐 할 말이 그리 많은지 하루 종일 같이 붙어, 붙어 다니고, 어, 수업 듣고 노가리 까고 축구하고 매점 가고, 어, 뭐 또 처먹고, 어, 저녁 먹고 또 그 어두컴컴한 나가고 축구하고 그러면서 항상 같이 있으면서도 하굣길에도 또 같이 노, 노가리 깔 거리가 있고, 그 다음에 그것도 부족해갖고 그 야자 후에 어, 공부 뭐 한 시간 두 시간 더 할 거라고, 음, 그, 그런답시고 이제 맥도날드 가갖고 그 음료수 하나 시켜가지고 나눠 먹으면서 그래 노가리 까고 공부하러 갔으면서 노가리 까고, 아, 하루 종일 붙어 있는데 항상 또 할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수다거리가 있는 거예요. 그런 거 보면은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고, 이제 맥도날드 같은 경우에는 예, 인생 곳곳에 저와의 추억을 공유했던 그런 브랜드이기 때문에 참 먹을 때마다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그리고 이런, 음, 그게 좋은 음식이든 나쁜 음식이든 그거와 상관없이 저에게 음식을 싸게, 예, 싸게 음식을 먹을 수 있고 배를 채워주는 어떤 그런 고마움이 있는, 예, 그런 음식이 아닌가. 왜냐, 전 세계 어디를 가도 맥도날드는 쉽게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예, 내가 그 지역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예, 잘 모르거나 돈이 없거나 아니면 돈을 좀 아끼고 싶을 때 그때 맥도날드에 가고, 또 와이파이 필요할 때 그때 맥도날드 가고, 그래서 맥도날드는 여러모로, 어, 저에게 좋은 추억을 가, 가져다 주고 여러모로 요긴하게, 예, 저에게 어떤 유틸리티를 제공했던, 예, 값싸고 먹을 만한 그런 먹거리가 아닌가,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제 더블 쿼터 파운더를 먹어봤는데, 어, 치킨 너겟을 사이사이에 끼워가지고 그렇게 먹으면은 상당히 맛있는 수제버거, 어, 햄버거 집의 어떤 그런 퀄리티를 느껴보실 수 있다는 점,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어, 점심 한 끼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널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